안녕하세요. 산골자연농원입니다. 오늘도 대파밭에 나와봤어요. 와, 대파를 두 단 사다 심었더니 완전 대파 풍년이에요. 대파를 또 아직도 대파가 저렇게 많이 남아있어요. 오늘은 대파를 이렇게 조금 여유있게, 뿌리를 좀 여유있게 이렇게 잘랐어요. 윗부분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여유있게 자른 이 대파 뿌리, 이거를 어떻게 할까요? 요 대파 뿌리를 화분에다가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화분에 심으면 요거 겨울에도 따뜻한 곳에 두면 대파 모종이나 마찬가지예요. 요 대파 뿌리 요것만 심은 것을 내년 봄까지 두면 와, 얘가 어떻게 될까요? 일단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화분에다가 심고 밭에다가도 좀 심어보고 그러려고요. 심으러 갑시다. 화분에 이렇게, 여기 요거는 크지 않은 화분이어서 5개는 심어 주겠어요. 그래도 여기 요렇게 심어 주고요. 요거는 저쪽 또 밭 쪽에 가서 심어 줘야 되겠죠. 여기 심어주고 흙을 더 뿌려주고 왕겨 뿌려줘야겠지요. 여기 지난번에 작은 대파 모종을 심어줬던 앞쪽에 요 뿌리를 이렇게 하고 막 콩깍지 썩은 것들 있고 그러는데 이렇게 덮어주고요. 옆에 덮어주고 왕겨도 이렇게 살살, 얘가 내년 월동을 하고 봄에 어떻게 될까요? 봄을 기다려보는 대파 뿌리 심은 것입니다.
왕겨 좀 살짝 더 갖다 뿌려줘야겠어요. 요 흙 한 주먹 갖다가 화분에도 더 뿌려주고요. 대파 작은 거 심어준 곳, 여기는 대파 뿌리만 심어주고 왕겨 덮어줬습니다. 흙으로 덮어준 다음에 이렇게 왕겨로 덮어준 것입니다. 화분에도 이 왕겨 덮어주고 노지에 두게요. 화분에도 이렇게 흙 덮어주고 왕겨 잎을 덮어주고 여기 노지에다 둘 것입니다. 물도 주고요. 겨울 잘 보내고 봄에 보자. 남은 대파 뿌리는 이렇게 씻어서 말렸다가 다양하게 활용할 수가 있겠죠. 엄마는 이 대파 뿌리도 대파 소주 붓는데 씻어갖고 같이 한다고 준비하셨네요. 와, 맞아. 대파 뿌리 버릴 것이 아니라 지금 대파 뿌리 다 씻어와갖고 심고 또 이렇게 씻어 봅니다. 일단은 씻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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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끗하게 깨끗하게요.
올해는 대파가 풍년이지요. 그래서 이 대파 소금을 만드는 것은 어떨까요? 대파 소금도 한번 만들어 보고 오늘 풍년 대파 요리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요즘 대파 김치도 많이 담그지요. 대파를 요 정도 크기로 썰어서 요거는 대파 김치를 만들겠어요. 대파 김치를 만들면 대파를 소금에 살짝 절여줍니다. 그냥 절이는 것이 아니라 소금 얹혀서 소금 물을 만들어줘야지 조금 빨리 대파가 절여지겠지요. 요즘 김치 양념 남겨뒀던 걸로 간편하게 절거두고요. 또 일부는 대파 요거 잎 부분을 이용해서 대파 소금, 이게 요 대파 소금을 만들고, 또 요 하얀 부분을 그래서 요거는 대파 무침을 한번 만들어 보겠어요. 대파 무침을 만들 때 생파로 많이 하는데 생파가 싫다면 살짝 익혀줘야 되겠죠. 개인적으로 저도 생파 엄청 매워서요. 그 알리신이 우리 건강에 좋기는 하지만서도 사실 그냥 먹으려면 좀 어려움이 있지요. 그래서 요것은 살짝 익혀서 대파 무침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래도 대파 잎사귀가 너무 많이 남았어요. 그러면 요 대파 잎사귀는 대파 잎을 길게 길게 채쳐줘서 도토리 가루가 집에 있더라고요. 요걸로 도토리 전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대파 잎 파란 거랑 도토리 가루랑 잘 어울릴 것 같지요? 기대해 주세요. 먼저 대파소금 만들어 볼까요? 요 대파를 믹스기에 갈아줘야 되겠죠? 대파를 믹스기에 갈 때 요 대파만 넣으면 갈아지지 않겠죠? 그래서 요거는 소주. 요 소주는 쪽파에 부어뒀던 소주예요. 소주를 요만큼 넣고 대파를 갈아주겠습니다. 천일염을 넣어주고 여기에 간 대파 잎사귀 이거를 소금에 파 향이 잘 배게끔 덩어리진 소금이 있었네요. 이렇게 볶은 다음에 이대로가 아니라 요걸 잘 말려, 바싹 말려서 보관하면 되는 것이랍니다. 대파소금 요렇게 완성해 보겠습니다. 물이 끓으면 소금 한 스푼 넣어주고요. 소금이 다 녹을 때까지, 기다리고 불은 꺼줍니다. 불은 꺼주고 여기 대파를 여기 생대파로 해도 요거 맛있어요. 하지만 생파가 싫으시다면 이렇게 불을 끄고 살짝만 익혀내는 것이지요. 이렇게 한 번만 뒤집어주고 숨만 죽이는 거지요. 살짝 한 2분 정도, 2분 정도만 담궈두고 요거는 찬물에 헹겨주고 물기가 빠질 때까지 양념 만들어 보겠습니다. 대파 무침 양념 만들기. 먼저 고춧가루 한 스푼, 여기에 고추장 한 스푼, 요거 달래술이에요. 달래술 한 스푼, 후추 살짝, 마늘 조금 넣어줍니다. 마늘 작은 한 스푼 넣어주고요. 새콤달콤 식초 작은 한 스푼, 꿀이나 올리고당 작은 한 스푼, 여기에 살짝 데친 대파 넣고 젓가락으로 맛나겠지요. 참기름 한 스푼, 버물버물, 간깨 반만 넣어주고요. 접시에 담아주고 깨 완성입니다. 이번에는 도토리전, 도토리가루, 소금 조금, 고춧가루 톡톡, 물. 도토리가루를 풀어줬으면 팬에 올리브유나 식용유, 어떤 전을 부칠 수 있는 기름, 여기에 파를 깔아줘요. 이 도토리 가루, 물, 그냥 뒤집어지지 않으니까 접시. 또 도토리전 완성입니다. 도토리전은 뜨거울 때보다 어느 정도 반 정도 식었을 때 제맛을 느낄 수 있지요.
대파김치는 대파가 이렇게 휠 정도로, 이렇게 휘어질 정도로 절여주는 것이죠. 그래서 요거는 소금물 다 빼온 거예요. 여기에 이거 김장양념으로 이렇게 버무려 주기만 하면 끝이랍니다. 이렇게 버무려 주고 잘 익었을 때, 요거는 익어야지 맛있는 대파김치요. 이대로 끝이지요. 이대로 대파김치 완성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대파 한 상입니다. 대파 도토리전, 도토리 가루로 이렇게 대파전을 만들고, 대파김치, 대파김치, 대파소금, 대파소금, 대파무침, 대파무침. 요거는 대파 기름을 내서 이렇게 정말 간편하게 토스트 만들었어요. 이렇게 해서 오늘 저녁 마무리 해봅니다. 와, good, good. 오, 요 대파무침 요거 진짜 good이에요. 대파무침 good. 생대파 싫어하는 사람들 아주 최고, 최고, 질리지 않고 다이어트에도 좋은 것이랍니다. 대파김치는 익어야지. 이것도 좀 식었을 때 미리 잘라놨어야 되는데. 요렇게 해서 이거 상추 샐러드나 상추 쌈으로 먹어도 good이더라고요. 싸 먹으면 내일 아침이 아주 행복해진답니다. 아자아자, 오늘도 멋지게 화이팅입니다.